제주도민 출두요. 개 도의원 있느냐?
일 년 전 약조한 공약은 잘 이행하고 있느냐?
아이씨고.
도심 속 향기가 살아 숨쉬는 힐링 일 번지 오라동을 지역구로 하는 이승아 의원입니다. 시월부터 시작을 해서 행정사무감사, 도정질문, 예산심의, 정리추경까지 가을부터 계절을 잊고 살고 있습니다. 도로계획 엑스오씨 사업은 막대한 예산을 필요로 하고 있어서 뭐 우선적으로 그런 예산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결과로 오라동의 그 숙원 사업이었던 그 중앙중에서 이도초 그 도시 계획이 원래 실시 설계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공사 발주가 시작이 될 거고요. 사람 중심의, 아이들 중심의 도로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라동 주민들이 하수도 악취에 또 오랜 시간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지금 현대화 사업이 지금 실시 설계가 이루어지고 있고 내년 상반기에 마무리가 됩니다. 내년 하반기부터 하수 관거 공사가 시작이 되면요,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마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차질이 없도록 꼼꼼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도민들이 다 이용하는 곳이다 보니 생활체육 인구가 급증하고 있어서 소음, 빛공해, 주차 공해로 많은 지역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일차적으로는 용적률 변경, 그리고 지역 주민들 이용하는 이용객들의 의견을 수렴을 하였고요. 이에 따라서 내년 상반기에 중장기 계획이 지금 수립이 되면 단순히 땜질식이 아닌 체육 문화시설 공간으로 조성을 하고자 합니다. 오라동은 문화, 역사, 그리고 자연까지 잠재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올해 팔월부터 이런 전수조사를 지금 시작을 했고요. 내년 칠월에 최종 마무리가 됩니다. 이 조사된 이 자료를 근거로 해서 향후에 오라 비전에 대한 기초 자료가 되고요. 문화 역사 마을 조성에도 기초 자료가 되기 때문에 많은 지역 주민들이 많이 협조도 해주고 있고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계획 없이 도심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 인프라 시설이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피해를 받는 게 우리 아이들이에요. 제주특별자치도에 어린이공원이 한 백삼십일 개소가 있는데 어, 대부분이 신도심 위주로 조성이 되다 보니 오라동은 단 한 곳도 없이 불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월 어린이공원 조성에 관한 조례를 만들었고요. 지역 주민들, 부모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함께 만들어가고 또 지역의 특성에 맞게 탄력적으로 공원을 만들고자 합니다.
지역 주민들이 주거 환경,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는데 아까 앞서 얘기했던 하수도 문제, 도로 문제, 공원 조성 문제에 일 순위 중심 현안을 갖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린이들 그리고 어르신들이 주거하기 편한 그런 지역을 만드는데 최우선을 해야 될 거고요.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살기 좋고 안전한, 그리고 와서 살고 싶은 그런 주거 환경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최우선적으로 경제 활성화에 대한 방안, 그리고 신성장 동력을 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전제에는 제주의 정체성, 청정 환경이 전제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우리 서민들이나 소외된 계층이 없는 정책 마련을 위해서 저 또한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사항을 하나하나씩 진행을 하고 있고요. 뭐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욱더 열심히 해서 우리 도민분들이 기대하는 만큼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누구 차례인가?
예, 다음은 송영훈 의원입니다.
그래, 앞섰거라.